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호주 영주권 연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은 이미 호주 영주권 연장에 대해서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조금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도움이 될까 하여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RRV라고 부르는데요. Resident Return Visa입니다. 우리가 호주 영주권을 받게 되면은 이 RRV 비자가 나오게 되거든요. 호주 영주권자라도 호주에 입국을 하게 될 때는 적합한 비자가 필요한데 그것이 RRV 비자입니다. Resident Return Visa. 그래서 이 비자를 연장하는 거를 우리가 흔히 영주권을 연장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우선 처음에 영주권을 받고 5년 동안은 괜찮습니다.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셔도 돼요. 우리가 영주권을 받게 되면은 영주권이 5년마다 갱신이 되거든요. 그래서 호주에서 영주권을 받으시고 아무데도 안 나가시고요. 그냥 호주에만 계속 계시면은 무료로 그냥 아무 돈 안 내도 되고 5년마다 계속해서 연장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저희 같은 한국인들은 가끔 한국도 가야 되고 또 어떤 분들은 뭐 해외여행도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처음 5년 동안은 뭐 한국을 몇 번을 왔다 갔다 하시든지 해외를 갔다 오시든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되는 건 이제 5년 후거든요. 5년 후에 RRV, The Resident Return Visa를 연장할 때 이제 조건이 붙게 돼요. 5년 뒤에 해외나 한국을 갔다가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올 때 적합한 비자가 필요한데 그게 RRV 비자거든요. 근데 이 비자가 연장이 안 되면 입국 거부가 되거든요. 아무리 영주권자라고 해도 호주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때 영주권을 연장하는 RRV 비자를 연장하는 충족 조건이 영주권 5년 중에 2년 이상을 호주 안에서 머물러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충족이 안 될 때에는 이민성에 문의를 하셔야 되고 잘못하다가는 영주권을 상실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어렵게 딴 호주 영주권을 상실하게 되면은 얼마나 상실감이 크겠습니까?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사업이나 뭐 가족 문제로 인해서 이제 5년 중에 2년을 머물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호주 이민성도 예외적인 조건을 두고 있습니다. 이런 조건에 충족되시는 분들은 5년 중에 2년을 머무시지 않으셔도 호주 영주권이 연장될 수가 있습니다. 그 예외적인 조건은 첫 번째로 호주에 현저한 이득을 주는 사업을 하고 있는 이유로 거주 조건을 충족하지 못할 때 호주 영주권이 연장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술, 문화, 스포츠, 종교적인 문화적인 이유로 거주 조건을 충족하지 못해도 영주권이 연장될 수가 있고요. 세 번째는 호주 회사에서 근무를 하는데 이제 지사 근무로서 파견이 됐을 때, 다른 나라로 파견이 됐을 때 5년 중에 2년을 거주하지 못해도 영주권이 연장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이제 개인적으로 호주와 얼마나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데요. 호주에 내 명의로 된 집이 있느냐, 아니면 내 가족들이 호주에 거주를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판단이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집이 있거나 아니면 가족들이, 그러니까 내 인생 전부가 호주에 있는데 어쩌다 보니까 2년을 거주하지 못했다 싶을 때는 그렇게 되면 이민성에서 이제 심사를 거치게 되고 적합하다 싶으면은 호주 영주권이 연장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네 번째하고 좀 비슷한데 이제 호주 내에 가족이 있고 남편은 사정상 아니면 부인이 사정상 한국에서 일을 하게 됐는데 근데 가족들은 호주에서 다 영주권이 있다 이거예요. 근데 뭐 부인이나 남편이 한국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되고 아니면 업무 때문에 한국에서 오랫동안 머물러야 되는데 다시 호주로 돌아올 때도 호주 영주권 연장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예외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아무 이유 없이 5년 중에 2년을 머물지 못했을 때는 이민성의 심사를 거쳐서 영주권이 상실될 수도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서 영주권 5년 중에 2년을 꼭 호주에서 거주하시는 걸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요. 호주 영주권 연장은 이제 온라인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싸거든요. 온라인으로 했을 때는 한 375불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프라인으로 이민성에 가서 paperwork를 하면은 444불인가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신청을 하시게 되면 5년 중에 2년을 호주 안에서 머물렀고 내 이름을 바꾼 적이 없고 그리고 모든 정보를 기입을 완벽하게 하시면 어떤 분들은 1시간 만에 호주 영주권 연장이 됐다고 하고 어떤 분들은 며칠 만에 호주 영주권 연장이 됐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러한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고 이민성에서 심사가 들어가게 되면은 뭐 어떤 분은 18주, 어떤 분들은 뭐 몇 달까지 걸릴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오늘 제가 찍은 이 영상을 참조하셔서 호주 영주권을 상실하지 마시고 꼭 호주 영주권을 성공적으로 연장을 하셔서 낭패보지 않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